온라인 플레이. 온라인으로 들어가서 server name에 server name과 username 입력하면 서버가 형, 성, 생성된다고? 그러면 호스트? 호스트 server name과 username. 새로운 서버 설정 만들기. 이, 이 설정이 어렵다. 이 설정이. 아하. 그 다음에 덮어 씌우기 하면 된다고? 오케이. 그럼 여기서 일단 설정을 하고 가야겠네. 경험치 배율을 한 십, 십으로 해두고 상태 이상 감소랑 지구력 재생 빠름, 아이템 희귀성 이건 그대로 하고, 그리고 아이템 재생성 수기를 매주, 물 끊김, 전기 끊김 이거를 십사 일? 그래, 십사 일 이대로 하죠. 냉장고 효율. 아리오크 서버 좀 따라하자. 이거는 여기가 좀 되게 좋은 것 같은데, 농사 생산 속도 매우 빠름, 그리고 부식 속도가 매우 느림이네. 그래, 이거, 이건, 이건 좀 따라해야겠다. 책 읽기 속도 빠름으로 해야 돼 이거. 어딨냐? 모드. 오케이, 모드 됐어.
자, 여기서 보면 되겠지. 네 번째 거. 농사 생산 속도를 매우 빠름으로 하고 농작물의 풍부함을 부족함. 농작물 회복력은 보통. 좀비 속도 빠름? 부식 속도는 좀 느리게 해놓, 해놓읍시다. 부식 속도. 좀비 세부 설정 이거 괜히 건드렸다가 좀 이상해질 것 같아. 이거는 이런 거 그냥 놔두고. 그 다음에 저장. 오케이. 일단 지금 저장이 됐죠. 저장이 됐고, 그 다음에 뭘 해야 된다고? 푸좀, 푸좀 서버. 푸좀 서버에서 푸좀 서버. 그러면 푸좀 서버 들어가서 뭐가 있지? 프로제, 프로젝트 좀, 프로젝트 좀보이드 server settings. 안 떠 있는데? 서버 세팅이라는 폴더가 없는데? 에덴 동산이 아니고 그 에덴 동산이 아니고 동물농장. 라이센스 아니고 뭐지? 아, 온라인으로, 온라인 플레이로 만들어야 되나? 와, 아리오크 서, 아리오크 서버 아홉 명이나 들어와 있다. 호스트로 만드는 거 맞는 것 같은데. 자, 일단 봅시다. 그리고 온라인으로 들어가서 server name, username 입력하면 서버가 형성, 성성, 생성됩니다. 뭔 소리지 이게? 아, 온라인으로 들어가서 server name과 username 생성한다고? Server name 엠파이어, 아이피는 이거고, 랜, 그리고 username, username 피디 추가. 아, 이거구나. 이걸로 형, 생성이 된다. 생성이 된다. 그리고 서버. 잠깐만, 이게 생성이 되는 거면은 얘 있어야 되는데 왜 없지? 음, 그렇지. 스-, 프로젝트 서버 세팅 파일이 없어. 어떻게 된 거야? 아, 접속은 된다고 따로? 그럴 리가 없는데. 접속이 될 리가 없는데. 어? 접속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접속이 됐다. 접속이 됐어요. 어, 됐네. 잠깐만요. 일단 럭키 하고 겁쟁이, 그리고 광장공포증, 아드레날린, 정키, 그리고 뭐가 있을까요? 뭘 넣어야 될까요? 폐소공포증까지 같이 넣어버릴까? 폐소공포증까지 같이 넣어서 계속 겁이 있는 친구. 목수는 안 돼. 나는 파수들을 대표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목수 같은 걸 할 수는 없어요. 아, 그거 그거. 어두운 기. 어두운 기 넣고 근시? 근시까지 넣으면 좀 근데. 그러니까 파수는 폐소공포증 하면 안 되지. 파수는 폐소공포증 하면 안 돼. 하면 안 돼. 근데 나 지금 잠깐만. 나 지금 왜 한글 모드 안 돼 있냐? 문맹? 문맹 좀 근디. 허약함? 허약함 하면은 그거 안 되잖아. 슬로우 힐러. 회복이 늦게 된다. 회복이랑 병이 좀 늦게 된다.
잠시만요. 대인공포증 <laughs> 없어. 대인공포증. 원래는 여기에 대인공포증이 있었어요. 이 게임에. 원래는 이 게임에 대인공포증이 있었는데 그게 사라졌어. 엔피씨 때문에 대인공포증이 있었거든요. 근데 사라졌어요. 어... 어두운 귀? 어두운 귀. 어두운 귀 이미 찍었을 건데. 예. 약한 위장. 약한 위장 이거 찍읍시다. 예, 한글 패치해야겠어요. 약한 위장에 두꺼운 피부 이거까지 하고, 이거까지 하고 턴을 종료합시다. 자, 일 대 파수 다시 시작합니다. 뭐야? 왜 플레이가 안 돼? 아, 세이브 해야 되지? 아, 저장. 오씨, 안 되는 줄 알았잖아. <laughs> 어, 갑자기, 갑자기 뻘짓을. 좋아요. 자, 자, 자. 그러면은 초대를 한번 해볼까? 게임 초대. 들어와지는지 한번 봅시다. 게임 초대 들어와지는지 한번 봅시다. 들어오면 채팅 쳐주세요. 아, 들어와져요? 여기 들어와집니까? 들어오면 채팅 쳐주세요. 들어오면 그 Y 누르고 전체 채팅, 전체 채팅 한번 갑시다. 어, 나 왜 모두 적용이 안 되냐 근데. 그러니까 좌표가 없네. 모두 적용 어떻게 하지? 들어가져요? 안 들어와져요? 또 뭐 allow, 뭐 또 allow most 그거 뜹니까? 안 되는 사람들은 안 되는 그거, 그거 뭐 메시지 같은 거 뜨면은 말씀해 주세요. 하세요님은 접속된다고? 접속되면은 이제 그거 채팅, 채팅, 채팅 쳐봐요. 글로벌 채팅 한번 쳐봐요.
오케이, 파타. 아이피, 아이피, 아이피 불러드릴게. 아이피로 들어와봐요. 아이피로. 아이피 따라온다니까 된다는데? 오케이. 근데 이거 모드 적용이, 모드 적용을 해야 되는데 어떡하지? 모드 적용을 해야 이게 올 수 있을 건데. 만약, 근데 장단점은 있는 게, 모드 적용을 안 하면 이게 이제 강도들, 강도들을 이제 덜 만나지. 만약 우리가 이제 모드 적용을 해서, 오이씨, 좀비가 시작부터. 만약 모드 적용을 하면 여기에 이제 좌표가 뜨잖아요. 근데 좌표가 뜨면 현실갱들이 많이 와. 대신 이제 우리도 이제 거주지를 찾기가 좀 어려운 게 있는데, 대신 우리도 이제 거주지를 찾기 어렵겠지만, 그래도 좀 그 좀 나 장점들이 있죠. 서버에 비밀번호 걸 수야 있죠. 아야! 주, 집주인이 있었네. 두꺼운 피부라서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은 시트 시트. 오, 좀비 많다 주변에. 넘어가. 물린 게 아니에요. 물린 게 아니에요. 사타구니를 물렸네. 일단은 그러면은 항상 우리가 모이는 곳 있죠. 그 농장과 그 large warehouse 그쪽으로 몰립시다. 농장에, 농장이랑 large warehouse 그쪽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움직이죠. 좀비가 시작부터 이렇게 많아서. 아니 뭐 기본 설정이니까.